자, 우리가 오늘 배울 작품은 정약용의 타맥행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보통 우리가 보리타작이라는 제목으로도 많이 배우거든요. 보리타작. 자, 일단 여러분 여기 옆에 보면은 왼쪽에 한문으로 이렇게 시가 적혀 있죠? 그래서 이 작품은 한시예요. 한시. 자, 한시는 뭐냐? 한문시를 우리가 한시라고 해요. 자, 이렇게 원래는 한문으로 적혀 있던 시를 나중에 이제 우리가 현대어로 번역을 해놓은 거고요. 당연히 시험에 나올 때는 현대어 번역본으로 나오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한문을 배우는 게 우리 국어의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왼쪽은 한문으로 이루어져 있고 오른쪽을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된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전 시간은 친구들이 많이 어려워하니까 꼭 수업을 듣기 전에는 한번 읽어보고 이 수업을 들으면 좋겠죠. 자, 그럼 읽었을 걸 생각하고 한번 시작해 봅시다. 지금 화자는요, 사람들이 보리타작하는 거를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보리타작하는 것을 관찰하고 그것을 묘사해서 보여주고 있다. 새로 거른 막걸리가 젖빛처럼 뿌옇고, 여러분 뭐처럼 직유법이죠. 근데 언제나 우리가 직유법은 비유법. 이것의 본질은 뭐다? 원관념, 보조관념 찾기. 자, 젖빛의 지금 원관념은 막걸리예요. 큰 사발의 보리밥 높이가 한 자. 여러분 이 자라는 건요, 예전에 30.3cm가 한 자였대요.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 이제 우리가 조선시대에 썼던 단위라고 보면 돼요. 근데 여러분 보리밥, 즉 밥이죠, 밥. 밥이 30cm나 쌓여있다는 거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즉 이런 걸 뭐라고 할까요? 말이 안 돼. 근데 그만큼 보리밥이 풍요롭게 있다라는 과장법이에요. 보리밥 많이 쌓여있는 느낌을 줌으로써 아, 뭔가 여기 되게 지금 풍요롭구나, 뭔가 먹을 게 많은 느낌인데 이런 느낌인 거예요. 밥 먹자 도리깨 잡고 마당에 나서냐. 이 도리깨가 바로 보리타작을 할 때 쓰는 농기구예요. 보리타작의 농기구. 이것을 잡고 마당에 나서니 검게 탄 두 어깨가 햇볕을 받아서 번쩍인데, 여러분. 자, 어깨가 탄 이유는 뭘까? 그치? 바깥에 오래 있었겠죠? 근데 뭐 하느라고? 그렇지. 보리타작을 하느라. 보리타작을 하느라 밖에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까맣게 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모습이 너무 힘들겠다 이게 아니라, 자, 잘 봐. 햇볕을 받아서 번쩍인다라는 게 뭔가 약간 부정적인 느낌의 묘사가 아니잖아요. 그치? 즉, 이 사람은 이렇게 까맣게 탄 몸을 보고 아, 진짜 건강해 보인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노동을 하면서 까매진 게 건강해 보인다라는 거죠.
옹헤야 소리 내며 발맞추어 두드리는, 옹헤야 소리 이건 뭐냐면요. 보리타작할 때 불렀던 노래예요. 이런 거 우리가 노동요라고 하죠. 자, 이 소리를 내며 발맞추어 두드려. 여러분 소리 나왔으니까 청각적 심상도 지금 두드러지죠. 삽시간에 보리 나달이 온 사방에 가득하더래요. 아, 이런 건 여러분 다 뭐겠어? 그치? 눈으로 보는 거니까 시각적이겠죠. 굳이 뭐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필요까지도 없죠, 사실은. 주고받는 노랫가락은 점점 높아진대, 여러분. 자, 노랫소리가 점점 높아지는 이유는 뭐겠어? 그치. 흥겨움의 고조라고 볼 수 있겠죠. 보이느니 지붕까지 나는 보리티들, 그 기색을 살펴보니 즐겁기 짝이 없더래요. 아, 이 사람이 이 모습을 보니까 되게 즐거워 보이더래요. 일하는 모습이 막 싫은 모습이 아니라 되게 즐거워 보였다는 거죠. 마음이 몸의 노예가 되지 않았다라고 지금 본인은 느꼈다는 거야. 낙원이 먼 곳에 있는 게 아닌데 무엇하러 고향 떠나 벼슬길에 헤매리오. 즉 여러분 보세요. 화자는요. 지금 좀 구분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보리타작을 하는 장면을 지금 목격을 한 거야. 그쵸? 이 부분까지. 자, 그래서 화자가 지금 목격한 거에 대해서 쓰고 있죠. 즉, 화자의 눈에 비친 풍경이에요. 화자는 지금 보리타작한 사람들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화자는 지금 노동에 참여해 안 해? 안 해요. 그쵸? 화자는 노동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럼 여러분, 이 화자는 뭐야? 그냥 관찰자 화자야. 자, 근데 그거를 지켜보다 보니까 화자가 뭔가 생각을 한 거야. 무슨 생각? 참 그걸 바라보니 사람들이 즐거워 보이더라. 그리고 그 사람들은 마음이 몸의 노예가 되지 않았더라. 낙원이라는 곳이 먼 곳에 있는 건 아니더라라는 걸 깨닫고 있죠. 이게 바로 뭐야? 화자의 내면이죠. 화자의 생각, 화자의 감정 이런 걸 지금 드러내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이런 걸 뭐라고 해? 그치? 들어봤죠? 자, 이런 거를 앞서서 먼저 경치를 제시하고 뒤에서 정서를 제시한다. 선경후정이라고 하죠. 이 선경후정은 원래 한시에서 쓰는 전개 방식이에요. 이 작품 한시잖아, 그치? 아, 이 작품 그럼 원래 한시에서 많이 쓰는 방식을 썼구나, 그치? 선경후정을 썼구나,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 좀 더 볼게요. 그 기색을 살펴보니까 참 즐거워 보이더래. 누구의 눈에? 화자의 눈에, 그쵸? 화자의 눈에 비친 농민들이 즐거워 보이더래요. 그 사람들을 보니까 마음이 몸의 노예가 되지 않았더래요. 낙원이라는 게 먼 곳에 있는 게 아닌데, 즉 낙원이 어디 있다는 거야? 그쵸? 바로 지금 여기 있다는 거야. 무엇하러 나는 고향을 떠나 벼슬길을 헤맸을까라고 이 사람은 내가 잘못 살았다라고 깨닫는 거예요. 헤매리오 뭐야? 설의법이에요. 즉 이렇게 사람들의 노동하는 것만 봐도 이곳에 바로 낙원이 있는데 나는 왜 오랜 시간 벼슬길을 떠돌며 고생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작품은 한시라고 했었죠. 그래서 한문으로 쓰여진 시이고 이 시는 정약용이 이제 유배를 갖고 그 유배지에서 농민들이 일하는 모습을 관찰해서 쓴 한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품은 우리가 이제 관찰자적인 화자가 등장을 하고요. 가끔 특이하게 막 그런 것도 물어봐요. 뭘 물어보냐면 이 사람은 지금 노동에 참여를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 뭐 이런 것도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쌤이 금방 말을 했었죠. 아, 이 사람은 지금 노동에 참여하지는 않는 상태라고 했었어요. 그쵸? 화자는 그냥 관찰자로서 지금 사람들을 보고 있다. 이게 맞는 해석이에요. 그래서 화자는 관찰자적인 모습으로 이제 사람들을 보고 관찰하고 묘사하고 그거를 지금 그려내고 있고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하지만 본인도 깨닫는 게 있다라고 해서 지금 글을 썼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이 작품은 소재가 뭐야? 그치, 보리타작이죠. 보리타작 하는 거 보고 쓴 거니까. 자, 근데 주제는 뭐겠어요? 그쵸? 보리타작을 하는 걸 보니 농민들이 즐거워 보이더라. 그쵸? 그래서 보리타작 현장의 어떤 즐거운 느낌 과 화자의 깨달음이죠. 화자는 뭘 깨달았어? 벼슬길에 가 있는 게 행복한 게 아닌데 나는 왜 그걸 행복이라 생각하면서 거기에 있었을까라는 걸 이 사람이 깨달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는 그런 것들이 다 지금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깨달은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정약용이 또 유배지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것들도 더 많이 깨달았을 수도 있겠죠. 그쵸? 인생의 현타가 잔잔했던 시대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농민들의 일하는 모습을 보고도 아, 이런 것들이 건강하고, 그쵸? 속세에선 사람들이 맨날 맨날 싸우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그런 모습이 아닌 걸 보니까 훨씬 더 기분이 좋았겠죠. 그래서 주제는 이제 보리타작 현장의 즐거움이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성격 같은 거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이거 보면은 앞부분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일하는 모습이 상상되죠. 이런 거 우리가 그림 그리듯이 표현된다라고 해서 회화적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회화적인 성격을 가졌고 그리고 묘사적이죠.
이 사람의 눈에 비친 것들에 대해서 지금 뭐 이렇게 그림 그리듯이 묘사를 하고 있으니까 묘사적이구나라고 할 수 있고요. 뭐 시각이나 청각처럼 다양한 감각이 지금 동원되고 있죠. 이런 부분에서는 감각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중간에 여러분 검게 탄 어깨 나오는 부분 있죠. 그 부분은 뭐겠어? 이 부분은 색채어죠. 검다라고 했으니까. 그쵸? 이런 것들도 놓치지 않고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검게 탄 어깨, 이 부분은 색채어, 색깔을 표현하는 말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리고 이게 농민의 삶 근처에서 이제 이런 걸 묘사하다 보니까 이런 농민의 삶과 관련된 단어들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죠. 우리 표시 한번 간단히 해볼까요? 예를 들면은 막걸리, 그쵸? 이런 거 예전 농민들이 먹던 거잖아, 그치? 그다음 뭐 보리밥. 이런 것도 약간 좀 농민들이 많이 먹던 밥이고, 도리깨 이런 것도 농기구잖아요. 그쵸? 이런 것들은 농민의 삶과 지금 연관이 있는 그런 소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보리 나달 이런 것도 약간 농촌에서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다음 뭐 보리 티끌 이건 이제 보리의 껍데기겠죠. 이런 것들은 아, 그쵸. 농민의 삶 속에 가까이 있는 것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작품 여러분, 우리가 쌤이 아까 선경우정이라고 정리를 해주기도 했지만 이 작품은 기승전결로 보기도 해요. 자, 어떻게 나누냐면 요렇게 네 줄이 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네 줄이 승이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약간 묘사하는 부분이잖아. 그쵸? 기승전결의 기승은 약간 조금 이제 앞단계거든요. 그리고 전이 이제 뒤에 두 줄. 화자의 어떤 이제, 그래, 저 사람들 저렇게 즐거워 보이는데 라고 깨달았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나는 왜 그렇게 살았을까라는 결말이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승전결이라고 보기도 해요. 그래서 화자는 이런 벼슬길과 같은 어떤 속세, 이런 걸 우리가 세속적 욕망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런 거에 대해서 성찰하게 됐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결 부분은 화자의 자아 성찰과도 맞닿아 있는 부분이죠. 내가 그렇게 살 필요가 없었는데 왜 그랬을까에 대한 거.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농민의 모습을 예찬하고 있죠. 그렇죠? 자, 농민의 삶을, 모습을 예찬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좀 체크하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예찬적 성격이란 거 적어도 좋겠죠? 자, 뭐 어렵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도 친구들이 다시 한번 꼭 읽어보고 좀 쌤한테 질문할 건 없는지 고민해보고 그리고 영상을 멈춘 다음에는 이제 교재를 펴서 관련된 문제를 풀어와야겠죠, 여러분. 문제를 풀어오고 쌤한테 질문을 해야지 훨씬 더 친구들이 좀 더 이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어요.